저는 우리 시어머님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아니죠. 엄밀히 따지면 시어머님과 저에 대한 이야기네요. 우리 시댁은 시부모님과 시누이 부부, 그리고 저희 부부가 있습니다. 시누이는 집에서 한 시간가량 떨어진 곳에 살고 있고 저희는 시부모님에게 얹혀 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는 곳이 지방 도시인데 시부모님 집은 이 층짜리 단독주택인데요. 그곳 일 층에는 시부모님이, 그리고 이 층에는 우리 부부가 살고 있어요. 결혼 전 우리 부부가 시부모님 집에 얹혀 살겠다고 했을 때 형님, 그러니까 남편의 누나가 엄청 반대했어요. 그러다가 괜히 사이 나빠진다고요? 거기다 일 층과 이 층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긴 한데 일 층 거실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구조라 더욱 그럴 수가 있다며 분가를 하라고 했었어요. 하지만 제가 단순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빨리 돈을 모아야겠다는 생각에 그곳에서 살겠다고 했는데요. 그때 형님에게 저희 그냥 이 층에서 살게요. 근데 진짜 문제 안 일으키고 살게요. 만약 문제 일으키면 우리가 스스로 나갈게요. 라는 다짐을 하고서야 허락을 받았어요. 하지만 시부모님이 워낙 좋은 분들이셔서 저희가 사는 곳에 절대 올라오시지도 않으셨고 오히려 저희가 밥을 얻어먹으러 더 자주 내려갔어요. 우리 시어머님은 음식 솜씨가 상당히 좋으세요. 여기서 잠깐 우리 시어머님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우리 시어머님의 성격은 뭐에 하나 꽂히시면 끝장을 보는 성격입니다. 근데 이 성격이 말이죠. 좋게 말하면 굉장히 좋은 성격인데요. 또 다르게 말하면 주위 사람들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성격이기도 합니다. 그냥 뭐든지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올 때까지 끝장을 봐야 하니까요. 그러니까 어디 콩국수 맛집에 가서 콩국수를 먹고 거기에 한번 꽂히게 되면 집에 돌아와서는 몇 날 며칠 그 맛을 흉내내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이세요. 어느 날 시어머님이 내려오라고 해서 일 층으로 내려갔는데요. 어머님, 콩국수네요? 전 집에서 만든 콩국수는 처음이에요. 대부분 그냥 사 먹잖아요. 대단하세요. 제가 말을 했는데요. 말도 마라. 전에 어떤 콩국수 맛집에 다녀왔는데 그 맛에 빠져가지고는 몇 날 며칠 동안 콩국수를 만들어대는데 그때 우리 며칠 내내 콩국수만 먹었잖니? 그렇게 며칠을 만들더니 결국 나중에는 똑같이 흉내를 내더구나. 우리가 그때 콩국수 먹느라 고생한 거 생각하면. 그때 생각이 나는지 시아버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그런 시아버님을 보며 그 덕분에 지금 이 콩국수가 완성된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맛보고 나보고 음식점 하라고 난리인데 감사하게 생각해요. 시어머님이 입술을 삐죽거리셨어요. 우리 시어머님은 항상 그러셨어요. 그런데 그런 좋은 결과만 나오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았기에 가족들이 많이 피곤해하기도 했어요. 특히 우리 시아버님은 굉장히 짜증을 많이 내셨는데요. 가족들이 무슨 무용담처럼 이야기하며 말할 때는 잘 몰랐는데 제가 직접 겪어보니 이해가 되더라고요.
어느 날 집에 모기 한 마리가 들어왔던 모양인데요. 이 모기가 새벽 내내 윙윙 거리면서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때가 새벽 세 시가 넘은 시간이었다고 하는데 시어머님이 불을 켜고는 그 모기를 잡기 위해 이리저리 뛰어다니신 거죠. 내가 이놈의 모기를 가만 안 둘 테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네가 그렇게 숨어 있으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아? 막 이러면서 말이죠. 시아버님은 다음날 출근을 하셔야 해서 잠을 주무셔야 했는데 시어머님이 방에 불을 켜고 한 손에 책까지 들고는 두리번 두리번 모기를 잡기 시작했다는데요. 무려 한 시간을 그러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제발 잠 좀 자자, 잠 좀! 시아버님이 버럭 소리를 지르셨지만 이미 모기에 꽂혀버린 시어머님은 누가 못 자게 했어? 당신은 그냥 자요. 나는 모기 잡을 테니까. 라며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는데요. 당신이 그러고 다니는데 내가 잠을 어떻게 자? 그냥 내일 잡던지 하자. 시아버님이 설득을 했지만 모기 이놈 나오거라. 오늘 너랑 나랑 끝장 한번 내보자. 라며 눈에 불을 켜고 방안 여기저기를 돌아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시어머님이 모기를 잡았다고 하는데요. 다음날 시아버님이 저에게 애미야, 가서 모기약 좀 사오거라. 오늘 밤도 모기가 나올까봐 내가 아주 무섭구나. 그리고 내가 만약에 모기였다면 네 시애미가 저승사자로 보였을 거다. 모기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사람이 어쩌면 그렇게 인정머리가 없는지 라는 말을 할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대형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우리 시어머님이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어요. 이 사건으로 인해 시어머님뿐만 아니라 저까지 시아버님에게 단단히 찍히게 되었어요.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어쩜 둘이 그렇게 똑같을 수가 있어? 당신이라도 말렸어야지. 엄마랑 똑같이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 시어머님 병실 앞에서 잔뜩 화가 난 남편이 저를 나무랐어요. 그런 남편의 말에 잔뜩 기가 죽은 채 아니, 난 그 정도일 줄은 몰랐지. 그리고 어머님 혼자 하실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어. 제가 대답했지만 아버지 엄청 화나셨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남편은 계속해서 한숨을 쉬었어요. 사건의 발단은 날파리 때문에 시작이 되었어요. 여름이라 집에 날파리가 굉장히 많이 생겼는데요. 퇴치약도 써보고 했는데 계속해서 어디선가 끊임없이 날파리가 나왔고 그때 당시 시어머님은 하루 종일 날파리와 사투 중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그런 시어머님이 너무 안쓰러워서 어머님, 제가 초강력 연막 소독기 그거 샀어요. 왜 그거 있잖아요. 지금도 가끔 우리 동네에 방구차라고 하얀 소독 연기를 뿌리면서 다니는 거 그거 말이에요. 옛날에는 이 방구차가 지나가면 동네 아이들이 그 뒤를 쫓아다니고 그랬잖아요. 그 차 아시죠? 딱 그거예요. 그 가정용 연막 소독기를 제가 인터넷에서 하나 샀어요. 제가 말을 했는데 그래? 잘했다. 역시 네가 참 생각이 깊구나. 순간 시어머님의 눈이 샛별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지금 가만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걸까요? 저는 절대 그걸 사면 안 되는 거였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 저는 그 초강력 연막 소독기로 인해 그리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답니다. 다 제 잘못인데 제가 누구한테 하소연을 하겠습니까? 저도 인터넷으로 날파리, 나방, 모기 제거용품을 찾아보다가 그 성능과 큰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서 자세히 확인하지 못하고 샀는데요. 세상에나 이게 풀숲 그리고 넓은 마당 같은 야외에서만 쓰는 거라네요. 그리고 며칠 후 그 문제의 소독기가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님이 출근한 저에게 전화를 해서는 성능이 아주 기가 막히다며 감탄을 하셨는데요. 그때까지도 저는 그저 정말요? 잘 됐네요, 어머님. 이제 날파리는 끝났어요. 라며 말을 했는데요. 그렇게 시어머님은 날파리를 박멸하겠다는 의지 하나로 집안의 모든 문을 닫아버린 채 정말 집중해서 온 사방에 분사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잠시 후 동네의 친한 언니가 저에게 전화를 해서는 경주야, 큰일 났어. 니네 집 불났어. 니네 시어머니 안에 계신 거 아니야? 놀라서 소리쳤고 그 말에 제가 네? 불이요? 라고 외치며 옆에 있던 팀장님에게 팀장님, 우리 집 불났대요! 라며 그냥 뛰쳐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시아버님과 남편에게 전화를 하고 택시를 잡아타고 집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세상에나 우리 집 앞에 소방차와 구급차 그리고 경찰차까지 와 있었어요. 한마디로 동네가 발칵 뒤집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우리 집 안에서 하얀색 연기가 마구마구 새어나오자 집에 불이 난 줄 알고 동네 사람들이 일일구에 신고를 했답니다. 소방관들이 집 안으로 급히 뛰어들어갔고 하얀 연기를 뚫고 거실에 들어갔는데 시어머님이 거실 한가운데 연막 소독기를 든 채 누워 계셨다는데요. 소방관이 그런 시어머님을 데리고 나왔다고 하네요. 그렇게 시어머님은 구급차에 실려서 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얼마 후 동네 언니에게 어머님이 병원으로 이송됐다는 소리를 듣고 눈물 콧물 다 빼며 다시 병원으로 갔는데요. 뒤늦게 연락을 받고 온 시아버님이 혼비백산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말이죠. 그리고 결국 제가 그 연막 소독기를 사준 게 들통이 나게 되었고, 넌 정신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그거 야외에서만 쓰는 거라고 하던데 그걸 집안에서 쓰게 하면 어떡해? 시아버님이 화를 내셨어요. 죄송해요, 아버님. 저는 그냥 살짝 사용하라고 말씀드린 건데 어머님이 그렇게 열심히 사용하실 줄은 진짜 몰랐어요. 내가 몇 번이나 말하지 않았냐. 네 시애미한테 대충이라는 게 없다니까. 시아버님이 한숨까지 쉬면서 말을 했고 저도 너무 놀란 나머지 계속 심장이 두근거렸는데요. 잠시 후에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시던 시어머님이 언제 깨어나셨는지 저를 불렀고 그 와중에도 시어머님은 예, 날파리는 어떻게 다 잡아졌니? 라고 제게 물었어요. 어머님, 지금 날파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날파리 잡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그리고 저 집에서 쫓겨나게 생겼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같이 사용하자니까 왜 저 없을 때 혼자 사용하셨어요? 제가 울먹이며 물었는데요. 네가 올 때까지 어떻게 기다리고 있니? 시어머님은 그때까지도 확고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생겼는데요. 며칠 후 아는 사람에게 전화가 왔는데요. 경주야, 여기 지역신문에 니네 시어머니 이야기 나온 것 같은데?
라며 제게 전화를 했고, 네? 우리 시어머님이요? 왜요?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왜 그때 그거 있잖아. 니네 시어머님이 그 연막 소독기인가? 그걸로 집안 막 소독하다가 병원 실려간 거, 그거 신문에 실렸어. 잠깐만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 라며 전화를 끊었는데요. 정말 우리 시어머님의 사례가 지역 신문에 실렸더라고요. 황당한 사건 사고편인가 하는 란에 날파리 잡으려다가 병원에 실려간 육십 대 여성이라고 신문에 실렸던 겁니다. 그걸 보고는 깜짝 놀라서 시어머님에게 말을 했는데요. 예, 그거 네 시아버지 알면 난리 나니까 절대 못 보게 해야 해 라며 큰 소리를 치셨어요. 하지만 제 귀에까지 들어왔는데 시아버님 귀에 들어가는 건 시간 문제였죠. 며칠 뒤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온 시아버님이 아유, 내가 남사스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어. 이게 웬 망신이야 그래? 큰 목소리로 말을 하시며 소파에 뭔가를 툭 하고 던졌는데요. 자세히 보니 지역 신문이었어요. 아버님, 혹시 보셨어요? 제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이걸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소문이 다 나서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다. 사람들이 다 웃고 난리도 아니야. 내가 살면서 누구한테 손가락질 받으며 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게 웬 난리야 그래? 시아버님이 긴 한숨을 쉬셨어요. 그런 시아버님의 말에 제가 시어머님을 모시고 조용히 이 층으로 올라왔고, 어머님, 우리 당분간 조용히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러다 둘 다 쫓겨날 것 같아요. 제가 소곤소곤 말을 했고, 그러게 말이다. 그 방구 소독약인가 뭔가 때문에 이게 웬 난리냐 그래? 시어머님도 울상을 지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시아버님이 우리를 모두 불렀는데요. 마트 가서 콩국수 끓일 것 좀 사가지고 와. 좀 많이 끓여야 하니까 많이 사와. 라고 말을 했는데 갑자기 콩국수는 왜요? 시어머님이 물었고, 내가 계속 생각해봤는데 소방관들한테 미안해서 안 되겠어. 그 소방대원들 항상 그 고생을 하는데 그날 우리 집에 와서 좋은 고생했어. 미안하기도 하고 하니 당신 음식 잘하니까 아이스박스에 담아서 콩국수 좀 해서 가져다 주려고. 국수 삶고 콩국물은 냉장고에 준비해두면 되고 수박도 좋은 걸로 좀 푸짐하게 사와. 시아버님이 말씀하셨는데 생각해보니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렇게 시어머님과 저는 마트에 가서 쇼핑을 하고 다음날 콩국수를 준비해서 소방서로 찾아갔는데요. 그 안에 들어가는데 어찌나 얼굴이 화끈거리던지 소방관분들이 아유, 우리 동네 유명 인사이신 시어머님과 며느님 오셨네요. 라며 웃으셨거든요. 소방관분들의 말에 그때는 정말 죄송했어요. 라고 말을 했고, 그런 제 말에 한 소방관분이 제가 소방관으로 근무한 지 꽤 오래됐는데요. 이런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라며 큰 소리로 웃었어요. 정말 드릴 말씀이 없네요. 제가 다시 한번 사과를 했는데요.
그런 일도 처음인데 그렇다고 이렇게 콩국수를 직접 해서 가지고 오신 분도 처음입니다. 저희도 감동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일을 꽤 오래 했는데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있긴 하거든요. 근데 말이죠. 우리 소방관들도 사람인지라 이런 따뜻한 관심 하나하나에 참 감사하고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어떤 분들은 취해서 오히려 우리에게 함부로 하는 분들도 많고 힘들게 구해드렸는데 집안에 현금 있는데 안 꺼내왔냐며 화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마음이 참 씁쓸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 소방관들은 사명감이 없으면 하기 힘든 일이긴 합니다만 우리도 사람인데 그럴 때마다 힘들 수밖에 없죠. 라며 조용히 웃으셨는데 그 말을 들으니 어찌나 마음이 아프고 죄송하던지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콩국수를 대접해드렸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납니까? 이거 완전히 진국입니다. 이런 솜씨를 왜 그냥 썩히세요? 장사하셔도 되겠습니다. 라며 엄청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소방관분들의 말에 정말요? 그럼 장사 한번 해볼까요? 시어머님이 말을 했는데 제가 얼굴이 사색이 된 채 어머님 제발요 이러며 말렸어요. 그런데 그 뒤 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는데요. 어느 날 제가 길을 가고 있었는데 우리 시아버님이 편의점 의자에 홀로 앉아 컵라면을 드시고 계셨어요. 그 모습을 보며 깜짝 놀라 아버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물었는데요. 제 목소리를 듣던 시아버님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셨는데 그 바람에 앞에 있던 컵라면이 엎어져 버렸어요. 어? 그게 말이다. 내가 컵라면을 좋아하잖니? 깜짝 놀란 시아버님이 당황한 듯이 말을 했어요. 네? 아버님 인스턴트 음식 엄청 싫어하시잖아요. 특히 라면이라면 아주 질색하시잖아요. 제가 눈치 없이 물었는데요. 아니다. 내가 컵라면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시아버님이 계속 말을 돌리셨어요. 아버님, 요 앞에 국밥집 가서 같이 식사해요. 저도 아직 점심 못 먹어서요. 라며 시아버님을 모시고 국밥집으로 갔는데요. 시아버님이 순식간에 국밥 한 그릇을 폭풍 흡입하셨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그저 놀라서 바라보고만 있었는데요. 저기 말이다. 오늘 여기서 나 본 거 네 시애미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거라. 시아버님이 조용히 말씀하셨는데 힘이 하나도 없어 보이셨어요. 네? 왜요? 아버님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사실 그게 말이다. 내가 진지하게 말을 하려고 했는데 차마 입이 떨어지지가 않더구나. 그게 말이다. 나 얼마 전에 명예퇴직 당했다. 네? 명예퇴직이요? 언제요? 제가 물었고 보름 정도 됐다. 보름이요? 그럼 계속 이러고 계셨던 거예요? 순간 시아버님이 말을 멈추셨는데요. 그런 시아버님을 보는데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버님, 진작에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 그동안 평생을 고생하셨는데 퇴직하셨다는 말을 왜 못하세요? 당당하게 하셔도 되는데. 순간 제가 목이 메어 차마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그러게 말이다. 이게 별것도 아닌데 왜 그리도 입이 안 떨어지던지. 아직도 한참 일할 나이이기도 한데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도 되고 말이다. 아버님, 우리 둘 다 벌고 있고 한데 너무 그러지 마세요. 정 안 되면 저희가 보태도 되고요. 아버님, 저도 꽤 잘 버는 거 모르셨나 보네요. 저 연봉 꽤 높아요. 라며 제가 시아버님의 손을 꼭 잡아드렸어요. 제 말에 시아버님의 눈시울이 붉어지셨는데요. 우선 말이다. 내가 말할 때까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거라. 내가 곧 말하마. 시아버님이 부탁을 했고 저는 한동안 그 약속을 지켜드렸어요. 다만 가끔 아침 일찍 양복을 입고 나가시는 시아버님을 따라 나가서는 아버님, 컵라면 드시지 말고 꼭 밥 사드세요. 아셨죠? 라며 양복 주머니에 용돈을 넣어드릴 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님이 내가 오늘 가족들에게 말할까 한다 라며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잘 생각하셨어요. 라고 제가 시아버님을 응원해드렸고 그날 제가 사온 와인을 드시면서 시아버님이 그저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꺼냈어요. 그 말에 시어머님과 남편이 놀랐지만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아버님. 제가 미리 준비한 선물을 시아버님에게 드렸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님이 뭐야, 넌 알고 있었던 거야? 제게 물었고 네, 근데 비밀이라 말씀 못 드렸어요. 제가 살짝 웃었는데요. 마누라한테 제일 먼저 말을 해야지. 이게 뭐야? 시어머님이 서운해하셨어요. 하지만 자초지종을 다 들은 시어머님의 눈시울이 붉어지셨는데요. 이 양반아, 이게 뭐가 숨길 일이라고 그렇게 숨겼어? 당신 그 정도면 아주 훌륭했어. 평생 동안을 철없는 마누라 챙기느라 고생했는데 이제는 내가 당신 먹여 살릴게. 순간 시어머니 입에서 그 말이 툭 하고 튀어나왔는데요. 우리 가족 모두는 안 돼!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라며 소리를 질렀답니다. 당연했어요. 시어머님이 또 어떤 일을 벌일지 다들 걱정이 태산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날부터 시어머님은 결심을 한 것을 실행에 옮기셨고 정말 열심히 이것저것을 알아보기도 하고 공부를 하시는 듯 했어요. 그 모습에 우리 모두는 그저 조마조마한 마음이었는데요. 한 세 달쯤이 지났을까요? 갑자기 시어머님이 나 국수집 차릴까 해 라며 선포하셨어요. 뭐? 국수집? 시아버님이 놀라서 물었고 내가 콩국수도 잘 만들고 수제비랑 칼국수도 꽤 잘하잖아. 내가 그동안 식당 가서 한두 달 일도 해봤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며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아니 엄마, 절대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우리가 생활비 줄게. 남편이 결사 반대하고 나섰지만 이미 자리도 다 알아봤다. 네 아버지랑 같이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시어머님은 진짜 대단하셨어요.
정말 꼼꼼히 잘 알아보셨더라고요. 그렇게 시어머님과 시아버님이 국수집을 시작하셨는데요. 시어머님의 집념 덕분이었는지 가게가 꽤 잘 됐어요. 거기다 어떻게 안 것인지 소방관분들이 자주 와주시기도 했고 여기저기 입소문도 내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그런 시부모님의 마음이 통했던 것인지 장사는 더 잘 되어갔어요. 은퇴 후 걱정 가득하시던 시아버님도 요즘 한시름 덜으셨고 말이죠. 그만 쉬시라고 해도 일하시는 게 좋다고 하시니 어찌할 방도가 없네요. 그래도 두 분이 열심히 사시는 모습을 보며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뭐든지 시작하면 끝장을 내고야만 하는 우리 시어머님의 집념이 결국 해냈네요. 마지막으로 소방관분들뿐만 아니라 묵묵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애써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런 모든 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마음 따뜻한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